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여러분, 뭐 CES, MWC, 월드IT쇼 이런 거 뭔지 아시죠? 박람회잖아요. 이제 여러 기업들이 우리 회사는 이런 기술이 있어요 하고 자랑하는 건데, 물론 이제 저희 같은 IT 덕후들은 가면 시간 가는지 모르지만 직접 가서 봐야 된다는 게 너무 귀찮죠. 그런데 SKT가 메타버스 투어라면서 여기 앉아가지고 편하게 볼 수 있대요. 광고를 떠나서 제가 또 이런 거 못 참잖아요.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배터리 표시 같은 게 있고, 누르면 카메라랑 마이크를 선택하라고 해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박람회 현장에 있는 로봇에 제 얼굴이 딱 뜨는 겁니다. 왜 이렇게 진지해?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계를 제가 직접 조종하는 거예요. 이게 저는 핸드폰을 캡처한 거라서 화질이 별로 안 좋은데, 이제 다른 체험하신 분 보니까 화질도 꽤 괜찮더라고요. 이 점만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사설이 좀 긴데 AI가 실제 서비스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GPU랑 비슷한 거 만들고 있는 것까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뭐 언젠가 하려 했는데 이참에 하려고요.
하시지 않도록 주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저희 이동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 먼저
이런 식으로 현장 도슨트가 얘기를 해주는 건데, 주위가 되게 시끄러울 텐데 음성 자체는 상당히 깔끔하게 따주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만 이제 따로 말씀드릴게요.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앞쪽에 보시면요. 이 칩은 바로 한국 최초의 데이터 센터용 바로 AI 반도체 사피온 X220입니다.
이거 제가 MWC에서 봤거든요. 사피온 X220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컴퓨터, 뭐 서버 이런 데에 꽂히는 거예요. 그래픽카드처럼 생겼죠. 쿨러는 다크플래시네요. 이걸 정확히 말하면 AI accelerator, 쉽게 말하면 NPU예요. AI 연산을 CPU보다 빠르게 처리해주는 녀석이죠. 한국 최초의 데이터 센터용 AI 반도체라고 합니다. 보통 AI 연산하면 요즘은 그래픽카드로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비싸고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이런 AI 가속기 전용 모델들이 점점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픽카드는 게임도 해야 되고 디스플레이 출력도 해야 되고 칩이 모든 부분이 GPU 연산을 위하지가 않거든요. 반면 AI 가속기는 칩이 모든 영역이 AI 연산을 위해서만 만들어졌죠. 더 효율적이란 거예요. 이 사피온 같은 경우에는 SK텔레콤이 메인 설계를 하고 SK하이닉스가 이제 보조를 담당했다고 하는데, 아니 SKT 그냥 통신회사라 생각했는데 이런 걸 할 생각을 하다니 좀 놀랐던 부분이고, 뭐 그래서 사실 SKT 사명을 SK스퀘어로 바꾼다면서 이제 말이 많았죠. 뭐 결국은 새 회사를 만들었지만, 이건 오피셜 벤치마크 같은 건데 이미지 자동 분류라 보시면 되고요. 경쟁사의 70W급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블러 처리되어 있는데 왠지 알 것 같은 느낌. 프레임, 즉 처리 속도는 더 빠르고 전력은 절반 수준밖에 소모하지 않는다고 해요. 슈퍼노바라고 이미지 upscaling 기술도 있는데 여기서도 사피온 X220이 경쟁 모델 대비 성능이 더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지원하는 라이브러리나 명령어 차이가 있지만 이 정도 성능인 게 재밌죠. 그런데 이 사피온은 사실 범용성이 좀 적어요. 왜냐하면 이 X220은 AI 모델 추론만 가능하고 모델 학습은 안 돼요. 이건 사실 컨셉이랑도 관련이 되어 있는데 특화를 결정한 걸로 보여요. 한정된 면적 안에서 추론 성능을 100% 낼 수 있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범용성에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가성비를 챙긴 거죠. 부족한 성능은 더 깔면 되니까. 그래서 현재 납품도 되고 있고 또 자율주행 쪽으로도 발전을 시키고 있다고 해요. 차기작인 사피온 X330은 AI 모델 학습까지 추가한다고 하네요. 궁금해서 제가 좀 많이 찾아봤어요. 그런데 왜 SKT가 이런 걸 하나 좀 궁금했거든요. 이게 AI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ADT 캡스 아시죠? 그게 SK 쉴더스라고 이름 바꿨는데 저기 감시 카메라가 실시간으로 화면 분석하고 있는 거, 저게 다 AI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면 인식으로 집 문을 연다거나 누가 쓰러진 걸 발견한다거나 이런 걸 다 AI가 분석을 한다는 거죠. 이외에도 그 스피커 누구 이런 것도 있고 막상 따져보니까 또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또 환경이 대두시 되고 있잖아요. 해피 해빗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스타벅스 같은 제휴 카페에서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 같은 다회용 컵을 선택할 수 있대요. 이제 빌리는 횟수만큼 혜택도 주고 이런 건 또 반납이 귀찮은데 그럴 때 이런 기계가 또 있답니다. 다 쓴 다회용 컵을 넣으면 AI로 깨끗한지 아닌지 인식을 해가지고 보증금을 돌려준대요. 제가 그럼 더러운 건 보증금을 못 받냐고 하니까
너무 오염도가 클 경우에는 반납이 안 돼요.
이런 것들 물어보면 바로바로 알려주니까 오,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메타버스 투어를 해봤는데 사실 VR map 투어 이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무엇보다 이런 박람회 현장에서 라이브로 내가 직접 조종을 하니까 확실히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현장감 있고 가이드가 있어서 이제 실시간으로 문답이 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박람회를 구경해봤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옵시다.